이것도 만들어야지.
일단 우리가 저기다가 작은 마을, 아니 마을을 만들 거야.
응, 응,
어? 근데 잠깐만, 야, 니가 여기 좌표 찍었어?
응. 나 잡혀? 찍어?
니가 찍어, 니가.
어, 찍었어.
야, 미친, 나 벌써 세 칸 달았어. 배고픔.
배고픔 개빨리 나는데, 개빨리 차. 근데, 뭐 구할 게 많잖아, 먹을 거. 곡괭이가 개세다는 걸 보여주지.
일단 양부터 쳐 죽여. 침대부터.
야, 야, 닭이 도끼, 나무 도끼 한 방인데? 개센데? 어? <clears throat> 하... 일단 우리가 살집으면 지어야 될 거 아니야, 대충.
아, 앞길이 막막하다.
어?
앞길이 막막해.
어쨌든, 우리가 살집은 어떻게, 대충, 그냥, 울타리 안에다, 울타리 만든 다음에 울타리 안에다 침대 하나 놓을래?
어쨌거나 일단 빨리, 일단 침대 또 만드는 법 똑같나?
어, 똑같아. 울타리가 달라. 그 아마 가운데 네모 두 개 놓고, 아니야.
그래, 울타리.
맞나? 맞을 거야. 아, 뭐야. 가운데 막대기 두 개, 위아래로 두 개씩 놓고, 아니, 나, 뭐야. 그니까 첫 번째 칸, 첫 번째 줄 다 비운 다음에, 가운데 막대기, 양옆에 나무 놔야 돼. 원래는 그거였잖아. 그 뭐였지? 그, 뭐였냐. 나무 막대기로 다 하는 거잖아. 다 하는 거잖아. 첫 번째 줄 빼고. 근데 그게 바뀌었어. 벌써 광복해? 하나, 돌.
야, 일단 니가 자원 캘래? 내가 음식 구하러 올까?
야, 돌, 아, 잠깐만, 캐지 말아봐, 그거. 돌도 경험치 주는데? 니가 음식 구해.
양털도 내가 구할게.
아니, 니 나무 캐라. 철이다. 나무도 엄청 많이 캐야 되지 않냐?
야, 내가 나무랑 그딴 거 구해올게.
일단은, 그러니까 지금 건물 짓는 거는 나중으로 하고, 일단 생존하는 것부터 해야지.
음식이랑. 니가 자원 캐. 내가 근데 그걸 존나 못해. 다이아를 존나 못 찾아.
내가 찾을게요. 다이아 냄새를 맡고 오겠어.
나 벌써 철 9개 있는데 철곡갱이 줄까? 이거 굽기만 하면 되는데.
아, 석탄 결국 싶은데. 망할.
여기서 죽으면 안 되지. 아, 근데 나 배고픔 달면 좆되는데 이거.
뭐지? 나 닭고기 2개 있음.
난 여태까지 동물을 본 적이 있긴 있는데.
일단은 우리가 얻어야 되거든.
사과도 안 떨어지네.
어쨌든 뭔가 많이 얻어야 돼.
일단
<clears throat> 우리 redstone도 캐야 돼.
이응?
아, 겁나 막막하다. 사냥하고 있냐?
아니, 나 철 굽고 있는데.
근데 왜 사냥할 시간이라는 거 있다지?
아, 나 이거 철칼 만들었어.
가위도 만들어.
기다려.
얘 Y 몇이야?
근데 우리 집이 거의 Y 몇이, 거의 X 몇이야.
Y가 56이네. 아, 이게 Y, 왜, X, Y, Z가 붙어있네. 아, 보기 힘들어.
아, 맞다. 빨리 난 먹을 거부터 구해야지.
안녕. 야, 여기 마녀 있어.
너 어디 있어? 마녀 있다고?
아,
아싸, 사과다. 마녀 거기 안에 있어?
마녀 얘 독포션 뿌려. 아, 제발. 꺼져, 그냥.
이거 안에 죽으면 막 랜덤 스폰 되지.
아, 마녀 있어. 아!
병신.
마녀 있다니까.
나한테 TP해.
아, 마녀 뭔데? 아, 내 템.
처음부터 다시 하세요. 야,
그리데연.
근데 진짜 많이 찬다.
짜증나려고 하네. 동굴에 무슨 마녀가 있어.
개오이. 이거 옛날에 이거 날 닭고기 먹으면 이거 식중독 걸렸는데.
응.
계란이다.
어디로 가야 되냐?
아, 어디로 가야 하오? 어디로 가야 하오? 아니, 마니아 왜 이리 세냐?
그냥 독이 센 거야. 닭 존나 많네. 양 없고.
아, 제발.
거기 있잖아. 스폰 장소가 몇 시랬지?
아, 여기다. 여기 있어? 이쪽으로 간 다음에. 여긴데? 아, 여긴 아니고. 여긴데? No no no. Creeper. 너.
밤이 돼간다. 밤이 돼간다.
새끼, 이 새끼 kiting해? 하, 나한테 왜 이래. 제발 살려줘.
아, 채팅으로 한번 적지. 이거 좌표고. 나 지금 좌표가 안 켜지거든? 왠지 모르겠지만.
아, 바로 옆에 creeper 있고. 아, 짜증난다. 몬스터 개 많아. 아, 어떻게 살아가냐. 독버시 한 대 맞으면
밤은 피해 그냥.
바로 옆에 creeper 있고. 아, 살려줘요. 일단 나무로 보호하긴 했는데 바로 철을 구워.
발개 다 최대네.
아직도 있나? 돌을 겁나게 많이 캐야 되겠다.
아우씨, 좀비 소리 오래간만에 들어본다.
그지 같은 동굴에 무슨 몬스터가 왜 이리 많아.
원래 많아.
게다가 밝은 데도 있네. 몬스터가 원래 어두운 데서만 태어나지 않냐.
달걀이다.
이걸로 kiting 할 거야, 다 이걸.
돼지짱. 아이, 진짜 양이 없정.
이 새끼.
일로 못 때리지 10세야. 니 내가 철칼 만든다 이제.
철기시대래.
대졌어 니는.
철기가 존나 많네.
닌 오늘 니 좋고 난 좋구다.
아니, 닭이랑 돼지만 존나 많네.
철칼.
아, 솔직히 난 거미가 제일 싫어. 오, 양이다. 아, 맞다. 가위 만들어야 되는데.
그렇지.
아, 나 철 하나가 부족해.
예, 몬스터 헌터.
야, 철 하나가 부족해, 철 하나가. 야, 거미 왜 이렇게 빠르니?
어디 갔지?
여기, 양 존나 많네.
겁나 불안하게 몬스터들이 없어졌어. 아, 더럽게 불안해. 광물을 캐고 있지만은 뭔가 옆에서 딱 나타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.
야, 여기 양 엄청 많다. 야, 여기 털 6개만 있으면 되지.
털이요?
양털, 양털. 6개 아닌가?
어, 6개. 갑발 만들 수 있나?
이제 양고기도 나와서 정말 좋은 것 같아.
망할, 모자라도 쓰고 있자.
솔직히 양 죽일 때 왜 양고기가 안 나오나 생각했어.
리얼.
그래도 그 소고기가 제일 많이 차겠지?
닭고기가 제일 많이 차.
그래? 왜? 아니던데?
맞던데.
왜죠?
1.5점에서 닭고기가 제일 많이 차던데.
나 아닌데?
그래서 내가 닭고기를 선호하죠.
넌 원래 치킨파야.
어허.
이 새끼 치느님을 믿다니. 난 소고기가 더 맛있는데. 솔직히 이게 현실이면 넌 소고기가 맛있냐 치킨이 맛있냐?
치킨.
너 소고기 먹어봤지?
어, 당연하지. 안 먹으면
야, 소고기가 더 맛있던데 나.
쓸까 소고기도 맛있어.
그냥 여기 양 다 잡을까 그냥?
있는 거 다 잡아.
근데 양이 너무 많아.
양털 자른 다음에 죽여. 그럼 고기 나오고
아니, 철이 하나가 부족해서 가위를 못 만들어.
노답이시네.
그럼 양을 죽이라는 거야. 그래 고기도 나오잖아. 개이득이야 이러면. 죽이라는 거야 이거. 안녕 닭.
여기 이제 그 뭐지? 새끼 좀비도 나와, 어린 좀비도 나와서 어린 좀비가 겁나 빨라. 그 딜도 세.
어린이.
게다가
야, 진짜 양 개 많아. 미친, 이거 언제 잡지? 내가 여기서 엄청 많이 얻고 간다.
공속도 빨라.
야, 식량 걱정하지 마. 양고기 존나 많아 우리.
아니, 양고기. 이쪽에 용암이 있거든.
아, 존나 따라오네 거미.
몬스터 헌터네.
나 하나 죽였는데?
하나 주면 몬스터 헌터네. 여기다가
와, 잠깐만. 야, creeper 한 대 맞았는데 나 피가 개많이 가졌어.
creeper 개쎄.
왜 creeper 이렇게 버프 먹었냐?
<laughs> 버프 먹었대.
Creeper 하니까 내 피 거의 반 3칸 남았어.
뭐야.
개와야.
벌써 밤이야?
어, 밤이야 이미.
미쳤네. 아, 근데 먹을 걸 구해야 되는데. 아, 좀 나갔다 오자.
아이, 너 잠깐만. 너 그 갑바 좀 만들어주라. 나. 얘들 진짜 너무 세다.
난 가방 없어요.
이거 더 살기 힘들어졌다 진짜. 업데이트 됐는데 이거.
나 이제 가방 풀 세트 나온다.
철 몇 개 구했는데.
철 25.
존나 많이 구했네. 나 지금 양고기만 40개인데.
여기 좌표.
소고기다.
X,
야, 이거 채팅으로 써.
O.
아니, 마크 채팅.
아, 쓰고 있어. Y, Y는 필요 없잖아.
아, 잠깐만.
Z 마이너스 766. 오, 쉣. 와. 야, 이걸 무빙했어. 와. 야, creeper 뒤치기 하는 것 봐. 나 칙 소리 나자마자 바로 점프해서 무빙했다. 와. 레알 무빙각.
난 도축업자야.
뭔 니 도축업자이. 도축업자이 뭐야?